안녕하세요, 지수게임장입니다. 오늘 테일드 데몬 슬레이어 신규자분들을 위해 가지고 몇 가지 공략해 드릴 건데요. 아직 이 게임 나온 지 한 달 반 정도 됐는가? 그런데 계속 이제 신규자분들이 유입이 계속 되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주로 뭐 댓글이라든가 뭐 그 제 오픈톡이라든가 이쪽으로 질문을 많이 하시던데 그거 좀 알려드리려고 그냥 영상을 하나 만들어 봤어요. 예, 첫째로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무기 선택이잖아요. 지금 무기 뭐 껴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개인적으로 단검이나 활 많이 추천드려요. 저는 지팡이는 좀 비추거든요. 완전 초반에서는 비추가 될 수 있는 아이템은 없어요. 초반에는 무조건 등급 높은 것부터 깨야 되니까 무기는 등급 높은 거 먼저 끼시고, 나중에 차차 이제 던전 같은 거 돌고 해가지고 모이면은 활이나 요 단검. 일단 다음 업데이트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현재 상태에서 one pick은 활이나 단검이에요. 일단 무기는 그렇게 선택해 주시고, 그리고 여기 모자 같은 경우 저는 지금 마법사의 모자를 꼈어요. 방어력 체력은 무시하더라도 크리티컬 확률이랑 크리티컬 데미지가 붙어 있거든요. 여기 다른 모자들을 보면은 여기 장비도감에서 다 확인이 가능하신데 여기는 크리티컬 데미지랑 스킬 데미지만 붙어 있어요. 첫 번째 기사의 투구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야만인의 투구 같은 경우에는 공격 속도밖에 안 붙어 있어요. 이게 딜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게. 그래서 저는 공격적으로 최고 많이 올라가지는 이렇게 크리티컬 확률이랑 크리티컬 데미지 붙어있는 이 모자, 마법사의 모자고요. 갑옷 같은 경우에도 똑같아요. 이유는 여기 크리티컬 데미지랑 크리티컬 확률, 신발도 마찬가지고 크리티컬 데미지랑 크리티컬 확률. 다른 애들은 보시면은 스킬 데미지 이속이 붙어있고 여기는 이속밖에 없는데 아무 필요가 없잖아요. 목걸이는 자기가 사용하는 거나 자기가 추구하는 방향에 따라 가지고 조금 다르거든요. 저는 공격력하고 크리티컬 확률, 크리티컬 데미지 붙어있는 요 마나가 깃든 목걸이 이걸 꼈어요. 그리고 첫 번째 신속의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방어 체력 빼버리고 크뎀하고 크확밖에 안 붙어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스킬 데미지 크확에 크뎀이 붙었어요. 여우 군번줄에는.
요거랑 이제 공격력 천을 갖고 들어갈 건지 아니면 여기 스킬 데미지를 갖고 들어갈 건지 이거 선택해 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쪽으로 선택하시면 되고요. 반지도 마찬가지예요. 뒤에 있는 이 싸움꾼의 반지는 비추하고요. 제일 첫 번째 있는 은반지나 두 번째 있는 이게 해골 반지, 요거 두 개 중에 하나 껴주시면 돼요. 제가 끼고 있는 은반지 같은 경우에는 스킬 데미지에 크확이 붙었어요. 여기는 크확에 크뎀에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스킬뎀을 하든 크리뎀을 하든 둘 중에 하나 자기가 원하는 쪽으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장비는 이게 끝이고요. 다음 이제 귀환 타이밍 잡는 거. 귀환은 언제 해요? 라고 또 많이 물어보시잖아요. 귀환은 초반에 유물 다 뽑을 때까지는, 이게 유물 요번에 업데이트로 에스에스 등급까지 나왔는데 이거 다 뽑을 때까지는 이십 분마다 그냥 무조건 귀환하세요. 등반 딱히 신경 쓰지 마시고 무조건 이십 분마다 귀환하셔가지고 유물 모은 걸로 유물 조각으로 유물 뽑으시고, 그리고 나서 필수 유물 같은 경우에는 먼저 업그레이드 해주시고요. 여기 옵션 중에도 좋은 옵션이 있고 굳이 없어도 그만인 옵션이 있거든요. 위에 공격력은 무조건 처음 뽑으시면 십 퍼센트 달려가 나오는 거고, 풀강 오십 강 하면은 십구 점 팔 퍼센트로 이렇게 똑같이 동일한데, 밑에 보면은 공격 옵션들이 있잖아요. 요는 정령 장착 개수에 따른 십팔 퍼센트만큼 공격력 증가가 있고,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방어력이 오백이잖아요. 얘들보다는 공격력 올라가는 걸 먼저 강화해 주시고, 그리고 밑에 등급 애들은 생각보다 강화하는데 그렇게 비용이 많이는 안 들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거 먼저 필수다 싶을 정도로 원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걸 먼저 강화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느 정도 강화가 됐고 뭐 한 칠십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 이상 유물 강화가 끝났다 그러면 그때 한번 심하게 등반을 해주시거나, 그 내 스펙이 어느 정도 되는지도 궁금하고 하니까 어디까지 올라갈지도 궁금하고 한번 등반해 주시면 돼요. 그래도 어차피 이십 분마다 귀환하셔가지고 유물 풀강까지 찍어주시는 걸 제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다이아 어디서 얻어요? 라고 물어보는 질문도 많거든요. 다이아 같은 경우에는 일일 퀘스트에서 얻거나, 요 일일 퀘스트랑 주간 퀘스트 이거랑 쿠폰 등록하시고, 쿠폰 같은 경우에는 공식 카페나 이렇게 커뮤니티 사이트 가시면은 다 확인할 수 있거든요. 거기서 하시고, 아니면 제가 뭐, 아, 이거 영상 설명글이나 이런 쪽에도 다 적어드리고 있으니까 그거 확인하셔가지고 요 설정, 요 윈도우 모양의 설정 누르시고 요 계정에 들어가시면 여기 코드 입력란이 있어요. 초반에 이거 입력하셔가지고 보석 받아가지고 제일 필요한 뭐 코스튬을 사든가 그렇게 하고 진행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이 코스튬. 코스튬 같은 경우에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데, 일단 자기가 나중에 내가 one pick으로 사용하겠다 이런 장비의 무기류, 이런 장비의 무기류를 제일 먼저 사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무기류에는, 무기류 쪽 코스튬에는 다 공격력이 붙어 있거든요. 이거 다 구매하시고, 저는 지금 활을 하니까 활을 다 구매를 했어요. 다 구매하시고, 그리고 모자에도 보면은 중간에 공격력 붙은 애가 하나가 있어요. 요렇게 하시고, 그 다음 뭐 내가 스킬 쪽으로 활 같은 경우에는 이게 유도화살 때문에 스킬적인 부분 때문에 무기를 먼저 사야 되는 이유도 있는데, 어느 정도 이제 다 맞추고 나면은 다른 무기류 가면은 여기 또 다 공격력이 붙어 있거든요. 이거는 다 보유 효과예요. 여기 보시면 다 적혀 있잖아요. 코스튬에 보유 효과라고 적혀 있어요. 내가 무기를 활을 끼더라도 이게 대검 무기의 코스튬에 있는 옵션들은 내한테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유가 되시면은 공격적 코스튬은 싹 다 계열마다 이렇게 무기마다 다 공격력이 붙어 있으니까 이렇게 다 구매해 주시고, 내가 안 쓰는 무기에다가 스킬만 붙어 있는 애들 있잖아요. 이렇게 지팡이 같은 경우 요거는 굳이 구매를 안 하셔도 돼요. 있으면 좋죠. 있으면은 이게 유물 옵션이나 뭐 이쪽으로 보면은 그 몬스터 카드 옵션 쪽에 보면은 에스에스 코스튬 보유 수액에 대해 가지고 공증이 붙어 있긴 한데, 굳이 이 가격을 들여 가지고 사는 것보다 차라리 스킬을 올리는 게 더 이득일 수가 있어요. 일단 코스튬은 그렇게 됐고요. 스킬 같은 경우에는 기본 일 단계는 오십 레벨까지 강화를 할 수 있거든요. 요 보시면은 요 첫 줄 룬 위에 있는 네 개, 여기가 오십 렙이에요. 여기까지만 강화가 가능한데 오십일 렙부터 아랫줄이 오픈이 되거든요. 근데 아랫줄 스킬을 오픈을 하려 그러면은 여기 몬스터 카드에 있는 내가 착용하고자 하는 스킬의 계열의 카드, 저는 활이니까 지금 활 옵션이 들어있는 여덟 개 다 끼고 있잖아요. 여기 착용하지 않은 계열의 무기의 스킬 보면은 밑에 스킬을 강화하세요. 몬스터 카드를 통해 스킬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몬스터 카드에 내가 필요로 하는 무기 계열의 카드를 장착을 하면은 요렇게 두 장 끼면은 첫 번째 스킬만 오픈이 되고, 네 장 끼면은 두 번째 스킬까지, 여섯 장은 세 번째, 여덟 개 끼면은 여덟 개 전부를 끼면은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스킬까지 최고 강화까지 할 수 있어요. 강화를 해야 룬이 오픈이 되거든요. 강화를 해야 스킬의 룬을 이렇게 착용을 할 수 있어요. 아랫줄에 거는. 만약에 여기 있다가 카드를 네 장을 빼버리잖아요. 네 장을 빼버리면 첫 번째, 두 번째 스킬만 룬이 적용이 되고, 세 번째, 네 번째에 있는 스킬들에 이게 장착해둔 룬은 옵션이 적용이 안 돼요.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무기 같은 경우에는 내가 사용을 안 하더라도 여기 숙련도라고 있거든요. 이게 패시브 계열인데 뭐 쉽게 말해서 패시브죠. 활 숙련도 삼십 레벨 max를 찍으면 크리티컬 삼 퍼센트를 거저주겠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나는 활을 쓰지만 사용하지 않는 무기도 숙련도는 초반에 그냥 이십 분마다 귀환할 때 아무거나 끼고 하세요. 아무거나 끼고 돌려가면서 껴가지고 삼십 렙씩 숙련도 max 다 찍고, 요 크리티컬 데미지 십오 퍼센트, 공격력 사십팔 퍼센트, 공격속도 구 퍼센트 이거 다 챙기시고 이제 내가 one pick이든 뭐 듀얼로 사용하고 싶은 무기를 끼고 사냥을 하시면 돼요. 카드는 방금 대충 설명드렸지만 첫 번째 옵션 중에 하나는 내가 원하는 무기의 스킬을 오픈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뒤에 이제 무기 그림 뒤쪽에 있는 특성들, 이 특성들이 다 자기만의 고유 옵션을 가지거든요. 일단 사막유적 같은 경우에는 네 장을 장착하면은 체력 삼십 퍼센트 이하인 일반 몬스터가 즉사한다라고 돼 있고, 여기 뭐 마을 외곽 같은 경우에는 에스에스 등급 장비 장착수 곱하기 공격력 삼십오 퍼센트 네 개를 착용했을 때, 나중에 어차피 에스에스 장비는 다 끼게 되거든요. 그래서 공격력 올리기에는 정말 괜찮은 옵션이고, 요 강가 특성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거 내가 가지고 있는 보유의 보유수 곱하기 공격력의 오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에스에스 코스튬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고, 이 특성들도 잘 조합을 하셔가지고 카드를 장착하시면 같은 카드를 끼더라도 서로 간에 이게 시너지가 발생해가지고 더 공격력도 올라가고 등반도 쉬워지거든요. 그리고 카드가 위에 줄 네 장이 있고 밑에 줄 네 장이 있어요. 위에 줄 같은 경우에는 S등급 카드부터는 여기 대장 효과라고 밑에 옵션이 하나가 더 달려 있어요. 이 옵션 달린 놈, 어차피 위에 끼든 밑에 끼든 위에 두 가지 옵션은 같이 적용이 되는 건데 대장 효과는 윗줄에만 껴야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능력치면은 밑에 줄 옵션이 더 좋은 걸 위에다 끼워주고, 나머지 그냥 옵션만 적용받을 건 밑에 줄에 끼워주고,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정령인데, 솔직히 제일 모으기 어렵고 제일 원하는 거 갖기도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이거 정령이거든요. 이게 모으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진짜 막 나는 과금을 많이 할 거다 이럴 것 같으면은 정말 가차를 하시면 돼요. 여기 상점에 있는 거. 이 가차를 하시면은 이거 뭐 보상 게이지 해가지고 이거 에스에스나 에스 등급 받을 수도 있으니까 가차를 하시면 되는데, 생각보다 비싸거든요. 저게 코스튬 사기도 바쁘고 스킬도 룬 뚫는데 들어가는 보석도 어마어마한데, 이것까지 하기에는 나중에 엔드 스펙 어느 정도 맞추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여유가 될 때 해주시면 되는데, 정령은 필수적인 정령 세 마리가 딱 정해져 있거든요. 지금 지금 이제 이번 버전에서 최고 가성비가 좋은 놈들. 첫 번째로 글라시오. 도감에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글라시오. 얘는 크리티컬 피해량을 증가시켜줘요. 에스에스 등급 경우에. 기존 등급에서도 이게 등급마다 요게 요서 요 옵션이 추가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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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가되는 거라서 공격력 추가적으로 올려주는 글라시오가 one pick 중에 첫 번째고, 그 다음이 올라. 올라 얘 같은 경우에는 바닥 위에 몬스터의 방어력이 삼십오 퍼센트 감소해요. 이건 에스에스 등급이 됐을 때 가정하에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그전에는 등급 높은 거 끼시면 돼요. 똑같이. 신성 바닥 위에 얘가 장판을 까는데 그 위에서는 방어력이 삼십오 퍼센트가 돼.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가 되니까 등반하기가 훨씬 수월해지는 거죠. 그 max층도 빨리 올라갈 거고 몹도 빨리 잡을 거고. 그리고 한 마리가 여기 닉스. 무슨 무기를 사용하든 간에 몹을 한 대 뭉쳐줘요. 얘는 지속적으로 몬스터를 토네이도의 중심으로 끌어들인다. 그냥 몹몰이가 되는 거예요. 얘는. 얘가 몹몰이하고 올라가 그 밑에 장판 깔면은 방어력 삼십오 퍼센트 마이너스 되고 몹은 도망 못 가고 그냥 거기다 딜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점사만 해, 점사도 필요 없죠. 어차피 오토로 스킬 다 쓰니까. 그러니까 몹 잡는 속도가 최대로 올라가는 거죠. 정령은 따로 설명드릴 게 없어요. 이거는 등급 높은 거 자기 갖고 있는 거 중에 등급 높은 거 끼시면 돼요. 어차피 S급까지는 별반 차이 없어요. 근데 글라시오는 꼭 껴주시면 좋고, 글라시오는 사 초마다 버프를 계속 써주니까 이게 팔 초마다 써주는데 A 등급 되면은 쿨 타임 사 초 감소해가 사 초 동안 사 초마다 사 초짜리 버프를 써줘요. 얘는 뭐 A 등급이 되더라도 껴주시면 좋아요. 그 다음 던전인데, 골드 던전은 솔직히 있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다른 영상에도 언급을 조금 드렸는데 이거는 근데 뭐 클리어 시간도 금방 짧고 일 퀘스트 할 때 던전 칠 회 클리어하기가 있거든요. 그거 할 때 그냥 마지못해가 들어주시면 돼요. 뭐 잠깐 한 번, 하루에 한두 번 해주시면 되고, 보석 던전은 시간 될 때마다 계속 돌아주시고, 장비 던전도 이게 등급이 올라가면은 장비 개수가 늘어나거든요. 원래는 이것도 오 단계까지 밖에 없었는데 등급을 세분화 시켜가지고 이렇게 늘려놨어요. 생각보다 장비 잘 나와요. 여기서 나오는 걸로 이제 장비 합성하고 합성하고 해가지고 이제 내가 원하는 장비 맞추는 거고. 강화 스크롤 던전은 육십구 층까지는 튜토리얼로 생각하시면 돼요. 딜만 되면 뚫고 올라가요. 근데 칠십 층부터는 딜이 돼도 육십구 층하고 칠십 층 중간에 진짜 큰 벽이 하나 있다 생각들 정도로 못 깨요. 그래서 저는 일부러 칠십일 층이나 칠십 층이 클리어가 되더라도 지금 일부러 안 뚫고 있거든요. 육십구 층은 솔직히 게임에 막 많이 막 시간을 투자하는 스타일도 아니고 육십구 층은 던져놓으면 금방 깨고 나와요. 근데 칠십 층이나 칠십일 층 들어가면 한 최소한 두 배 정도는 걸려요. 그게 답답하잖아요. 빨리빨리 하고, 우리나라 사람 성격상 빨리빨리 하고 게임 뭐 꺼두든가 오프 보상 받고 이래야 되는데 계속 붙들고 있기도 뭐 그렇고, 일단 그렇게 던전은 일단 골드 던전 버리고 나머지 세 던전은 꾸준히 시간 되는 대로 계속 뚫어주시고, 그리고 요번에 나온 정령 탐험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정령이 어느 정도 있어야 가능해요. 내가 보유한 정령 네 마리를 갖다가 탐험을 보내는 거거든요. 근데 S등급 탐험을 가려면은 최소한 S등급의 정령이 있어야 돼요. A등급을 보내려면 최소 A등급의 정령이 있어야 되고, 그것도 얘들이 권해주는 계열의 정령이 있어야 되거든요. 하루에 아침 아홉 시에 초기화되고 전날 못 깬 거는 그냥 캔슬돼서 날아가고 그냥 새로 초기화가 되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정령이 없어서 못 깨는 부분이 있으니까 솔직히 좀 이거는 건의사항처럼 해가지고 제가 영상을 하나 만들어서 올리, 올렸거든요. 그거 보시면은 중반 이상 지나간 사람들한테는 크게 해당 사항이 없는데 초중반 사람들한테는 정령이 없어서 못 보내는데 이게 탐험을 못하는 게 내 잘못이 되는 거예요. 제작자 쪽에서는 이렇게 커트라인을 정해놓고 퀘스트가 나올 건데 누구나 생각하는 그 커트라인보다 낮을 수도 있잖아요. 솔직히 저도 만층 뚫는데 남들 뭐 이 주면 된다는데 저는 거의 한 달 걸렸거든요.
이게 컨텐츠는 즐기고 싶은데 내가 정령이 없어서 못하니까 그 스트레스잖아요. 게임하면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는데. 정령 탐험 같은 경우에는 좀 hotfix 패치가 이루어졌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하나 남은 게 여기 특성. 특성 같은 경우에는 여기 특성 포인트가 일 레벨당 하나씩 주던가 그렇게 주거든요. 이 캐릭 렙이 일 렙당 렙업 할 때마다 특성을 하나씩 주는데 이것도 사람마다 조금씩은 달라요. 카드 상태에 따라 다르고 내가 등반하는 스타일에 따라 다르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는 어차피 지금 구십구 렙이라서 더 이상 특성이 안 나오니까 거기에 맞춰서 나눠 찍은 건데 거의 요 부분 보조 부분은 다 비슷하게 찍으실 거예요. 요렇게 찍으실 거고, 재능 같은 경우 제일 앞에 빨간 것도 거의 요렇게 비슷하게 찍으실 거예요. 스킬은 카드에 따라 가지고 조금씩 바뀔 건데 뭐 스킬 피업 같은 거 안 찍는 분들도 있고, 그 스킬 쿨 감소나 이쪽은 기본적으로 다 찍는데 이쪽을 안 찍는 분들도 있어요. 여기 하나는. 그리고 저는 무기 변경을 안 하니까 무기 변경 쪽 스킬은 아예 안 찍었어요. 특성은. 그리고 전투탭도 사람마다 조금씩 다른데 요거를 한 포인트 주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요거를 왜 주냐 하면 이게 나중에 몬스터 카드 중에 내가 가진 버프수에 비례해서 공격력 증가가 있는데 그것 때문에 요거를 찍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도 나중에 카드가 좀 괜찮게 만들어지면은 저도 요거를 줄까 생각 중이거든요. 특성 같은 경우도 자기한테 맞춰서 찍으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인 공략은 여기까지 하고요. 시청 감사합니다.